잠깐만 형 뭐라고? 카메라 켰어.
아, 이 카메라까지 킬 이유가 있나?
아니 뭐 연애를 얼마나 잘하길래 자꾸 나한테 결혼을 하라고 하는 건 좋아.
야, 야,
아, 결혼하라고 하는 건 좋은데 형이 나한테 뭐 연애 박사도 아니고 뭐 오은영 박사야?
야, 형수 봐라. 어? 마음씨 얼마나 착해. 4개월 동안 혼자 겨울에 내려가서 시어머니 옆에서 일한 거 봤지?
응.
그런 여자 어떻게 얻냐?
야, 형 그건 얻어 걸린 거고.
뭐?
얻어 걸린 거지.
아, 무슨 야?
형수 자체가 사람이 좋은 거고.
아, 그게 아니라 너 내가 맨날 옆에서 봤지. 맨날 짧게 끝나지. 뭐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끝나잖아.
뭔 소리야, 나 몇 개월 만나고 하는데.
아, 2개월, 3개월 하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너 술 먹으면은 너무 눈이 변해.
<laughs> 개 같은 소리야.
어? 어?
카메라 있으니까 너무 그렇지. 봐봐.
아니라 너무 네 위주야, 연애에서.
아니 좋아. 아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배려를 해야지 무조건.
연애의 가장 기본 1단계 배려다.
내가 혀를 몇 번 찼냐 하면서 내가 그 얘기했지. 너 그 여자랑 오래 갈 거라며. 내가 10만 원씩 쌌냐 안 쌌냐. 근데 그 다음 날인가 헤어졌잖아. 돈 존나 아까워.
왜 쓰는 거야 10만 원을? 오케이. 그럼 예를 들어 난 항상 그런 문제가 있어. 만났어. 좋은 썸이야. 밥을 먹네 이제. 저녁을 먹어야 돼. 메뉴 선정을 어떻게 가야 돼?
스테이크 와인이지. 바로 스테이크 와인은 어?
난 스테이크 와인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는데?
봐봐, 또 배려를 안 해. 넌 배려를 해야 된다니까? 배려해야 돼. 무조건 배려해야 돼. 배려를 해준.
스테이크 와인 뭐 어디서 먹는데? TGI? 빕스?
아, 좋은 데 가야지. 신라스테이 이런 데 가야지. 아, 신라스테이 뭐야.
아 자기도 안 가봤네.
아, 그런 데 안 간다니까. 아니, 해운대 있는 그러니까.
신라스테이크 저기 해운대 있는데 그거.
솔직히 뭐 스테이크 와인 안 가도 되는데 와인은 웬만하면 좋아하지.
무슨 와인?
여자들은 되게 90%는 레드 와인을 좋아하지. 달달한 거. 어.
형도 레드 와인을 먹는다고? 아니 지리산 밑에서 동동주나 처먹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무슨 레드 와인을 먹는다고 그래.
아, 배울 의향이 있어 없어?
아 있어.
어? 로제 와인 이런 거.
로제?
로제 와인.
그게 뭔데?
아, 있어. 그거 달달한 거.
여자 입장에서 소주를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
아, 좋아할 수 있지만 처음 만남에 와인 가가지고 옆에서 화덕 피자 나오고 파스타 나오면 이렇게 포크질 하면은 안 좋아할 여자 어딨어. 근데 네가 딱 중저음으로 딱 깔면은. 그리고 지적인 남자를 좋아한단 말이야.
아 진짜 나 좀 그런 거 있어.
여기 메뉴판 보고 뭐 달달한 와인 좋아하세요? 뭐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 달달한 거. 100% 달달한 거 나와. 100% 달달한 거. 여자들은 와인을 잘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달달한 와인 좋아해요. 그러면 아, 저기 그럼 로제 와인 아니면 그냥 아, 베베로 뭐지 하여튼 내가 옛날에는 그 내가 여자 했는데 뭐 로제 와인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
그럼 데이트 같은 건 뭐 어떻게 해야 돼?
데이트는 사실 영화도 뭐 좋겠지. 영화도 좋고 뭐 다 좋은데 너무 일상적인 거잖아. 이제 우리는 나이가 있잖아.
어.
어? 나이가 있으니까 조금 이 사람 좀 특이하다, 특별하다 이런 걸 해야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막 백패킹 같은 거.
아이씨, 그 누가 좋아해 백패킹을.
야, 모르는 아줌마 아저씨들이 왜 산을 가겠냐.
힘든 거를. 또 만났어.
정부인 알 수밖에 없어. 산에서. 힘든 걸 같이 해서 산 꼭대기에서 갑자기 노을 봐. 힘든 것과 가장 아름다운 걸 같이 했어. 그럼 이 사람과는 두 개를 동시에 한 거야. 그럼 공감대가 너무 형성이 될 수밖에 없어. 이 사람하고는.
어.
그럼 급속도로 좋아진다니까? 우리 와이프랑도 나도 맨날 영화 보다가 백패킹 시작하고 나서 또 새로운 연애하는 것 같다고 했어.
아, 좀 특이한 걸 해야 된다 이거지.
형수랑 첫 키스 어떻게 했니? 좀 거침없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씨, 그 야동 맨날 야동 보니까 야동에서 막 세게 하고 뭐 그런 거 좋아하는 줄 알지. 안 좋아 여자들은. 스무스한 걸 좋아하지.
난 바로 이러는데?
어떻게?
키스할래? 혀 빼봐.
아씨, 그럼 혀 빼?
웃지?
그래, 처음에 우스갯소리는 할 수 있지. 근데 좀 진지하게 할 때는 키스도.
그러니까 나는 왜 이걸 형한테 물어보고 싶었냐면은 우리 멤버 중에 재훈이 같은 경우가 날 자꾸 그 결혼한다고 그 컨텐츠 한번 해준 적이 있어. 지도 뭐 연애를 또 못하면서 나한테 자꾸 이렇게 연애 코치 마냥.
재훈이도 안 돼. 걔도 배려심이 없어. 걔도 눈 돌더라. 술 먹으면은.
왜 이렇게 다 눈이 도는 거야?
아, 내가 왜냐면, 아, 이 새끼를 보면서 술을 먹으면 여자들은 같이 이렇게 먹으면은 네 썸녀라고 데리고 오고 며칠 만났다고 데리고 오면은, 아, 내가 딱 봐. 여성분 때문에 아니라 너 때문에 금방 헤어지겠다라는 거야.
오.
네가 이런 게 있어. 이런 걸 싫어해 여자들은. 맨날 너 위주잖아. 우리 할아버지 보는 것 같았어 진짜로.
그 할아버지 비하하는 거야?
비하야 솔직히 이거는.
그러면 안 된다.
안 되지. 그건 옛날 조선시대지.
여자한테는 되게 부드럽게 다가가야 된다.
항상 부드럽게, 키스도 부드럽게, 다 부드러워야 돼. 내가 옆으로 이렇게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모르게.
그러면 자, 형의 말을 종합해보자면
무조건 배려고 좀 특이한 데이트. 백패킹 아니더라도 조금 활동적인 거, 액티브한 거.
난 그런 적이 있는데 기념일날 저기 간 적 있어.
뭐뭐.
파주 거기 어디지? 통일전망대.
아씨.
아, 걔가 그랬어. 한 번도 안 겪어본 거, 그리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곳을 가보고 싶다.
한 번도 안 겪어.
그래? 그럼 북한을 보여줄게. 해가지고 내가 <laughs> 파주 통일전망대 데리고 갔지.
주미 보여?
주민은 안 보였는데 신기하지. 저 북한이 바로 앞에 있는데 얼마나 낭만적이야. 딱 갔다가 파주 아울렛 가서 아이쇼핑 싹 하고.
아, 쇼핑 안 하고?
아이쇼핑.
아,
내가 사고 싶은 걸 좀 내 거 하나 사고 나이키 운동 하나 사고.
잠깐만, 누구 기념일인데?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이었어.
네 선물만 샀다고? 봐봐, 배려가 없잖아.
아니, 크리스마스에 왜 선물을 해줘?
에? 아니, 너 연애 하겠다는 거 말겠다는 거야. 진짜 몰라서 묻는 거 뭐야?
어, 진짜로.
이런 느낌이야. 악어와 악어 같이 공생을 해야 돼. 서로 윈윈하면서.
아, 멋있는 말인데?
진짜로. 야, 다리도 그래.
악어.
한쪽만 묶으면 무조건 무너진단 말이야. 공생 같이 무조건 서로 어우러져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형한테 들은 대로 내가 한번 해볼까? 전화를?
부드럽게 가야 돼. 부드럽게. 너가 다 딱 준비했다면. 그리고 이걸 좋아해. 그녀는, 여자들은 나를 위해 준비한 남자? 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오? 나를 위해 얘가 준비했다? 어, 나를 위해 나만 생각한 건가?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
자, 실제로 난 지금 바로 할게.
중점으로.
얘 나 아는 동생, 친한 동생. 시아라고 요새 알아? 이시아?
이거 승균이 채널에 나오시는 분 아니야?
승빈이 채널도 나오고 갑반인으로 나왔어. 일반인 중에 너무 이쁘다. 근데 나랑 친한 동생이거든.
아.
근데 형한테 써먹는 멘트 얘한테도 딱 해가지고 데이트하는 거지.
아니, 그거는.
아이, 나 이제 행사 끝났어.
시아, 어디니? 이랬구나.
어.
아이고, 오늘 뭐해, 시아는?
<laughs> 오늘 뭐 하냐고? 오늘 그냥 끝나고 회식하지?
외식하는구나.
왜 이래, 말투? <laughs>
아니야, 뭐 원래 오빠는 약간 이런 소프트한 부드러운 남자니까. 그 혹시 로제 와인에 스테이크 이런 거 좋아하나?
로제 와인이 뭔데?
그 부드러운 달달한 와인?
아니, 무슨 술 먹는데 달달한 걸 찾아. 싼 거 먹어야지. 희한하게. 어떻게 갑자기 오빠 저 갑자기 이렇게 허접이 됐어? 주량이 딸려 요즘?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스테이크 혹시 또 시아가 좋아하나 해서.
응. 난 스테이크보다 삼겹살이 좋은데.
시아 뭐 시간 날 때 오빠랑 백패킹 이런 거 한번, 캠핑 이런 거 한번 할까? 캠핑?
백패킹?
그 백패킹 그 산 가가지고 캠핑하고 그런 거 있잖아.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럼 왜? 갑자기? 그런 걸 왜?
아니, 우리 시아랑 같은 그런 좀 취미를 좀 이색적인 거를 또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와, 너무 이색적이라서 좀 그런데.
영화 보고 이런 진부한 데이트보단 낫잖아.
아닌데? 진부한 게 훨씬 나은데?
아, 그래?
근데 왜 이래 오빠 갑자기 근데?
소프트 하잖아.
아니 소프트한데 백패킹을 왜 가?
시아야, 그러면 이렇게 남자들이 와인 사주고 이런 거 어때?
어.
이런 건? 아니, 좋아한다 그래서 와인.
와인을 은근히 여자들이 좋아할 거라고 나름 생각하는데 그렇게 좋아하는 여자들 없어. 그냥 소주나 이런 게 낫지.
알겠어. 소주가 낫지?
소주가 낫지 당연히. 느끼하잖아.
알겠어, 시아야.
와인 맛을 잘 모르는 복분자 먹었더니
그래.
전화할게. 뭘 안다고, 아유. 로제 와인은 무슨, 이씨.
조금 특이하다.
뭘 특이해. 똥이나 쳐잡어요. 아이, 근데 형말 듣고 좀 뭐, 아유. 안 가? 가. 아유.
아, 백패킹 이런 거 캠핑 되게 좋아하는데 이색 데이트 같은 거.
바꿔. 이거 구독자들이 괜히 쓸데없는 거 배워가지고. 로제 와인은 무슨, 씨. 형수가 막 한 마리 정답이네. 개똥이었네.